야, 근데 이분도 좋은 거 많은데? 아케인 다크, 하데스. 아케인 다크가 제일 좋은 거구나. 오케이, 대천사 뽑아드리겠습니다. 오야, 근데 이분 장갑이 좀 다르다 얘들아. 야, 이거 바람의 장갑인가? 아, 서브제로 장갑. 와, 야 얘들아, 천운 두 개 있고 천상 세 개에다가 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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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벨 쓰리짜리 이거 한 번도 안 먹어봤는데? 이거 무슨 맛일까? 솔직히 좀 궁금해. 신속의 물약 레벨 쓰리짜리, 우주 물약도 두 개 있고. 뭔가 이분 약간 물약 수집하는 거 좋아하나봐 얘들아. 기어 베이스 백육십오 개요? 이거 어디다 쓰려고요? 아, 얘들아, 건틀렛도 다 있다는데? 어, 그렇네? 잠깐만, 이거 윈드 건틀렛은 뭐지? 어떻게 생겼지? 아, 이게 wind gauntlet. Wind gauntlet 너무 안 좋은데? 이거 이거 왜, 왜 씀? <laughs> 너무 안 좋은데? 뭔가 특색이 있거나 그러지 않는데? 음, 오케이, 바로 탈락. 자, 그냥 저희는 우주 건틀렛 낍시다. 요게 최고지. 어, 야, 근데 잠깐, 이분 점프력이 심상치 않은데? 잠깐만, 이동 속도가 이거, 아하, 브이아이피가 아니네. 아하, 만약에 세 개 깠는데 세 개 다 안 좋은 거 나오면은 제가 브이아이피 사드리겠습니다, 진짜로. 아, 참고로 여러분들 이번엔 비 올 때 까달라고 합니다. 근데 비가 오 분 동안 안 내리면은 아무 날씨에 까줘도 된다고 하네요. 아, 매트릭스 있대요 이분. 매트릭스 못 봤는데? 아, 여기 있구나. 매트릭스가 가장 좋은 거네. 혜성 트가자. 아니 근데 님들 설마 천상 세 개 까는데 혜성이 나오겠어요 님들? 진짜로? 나올래야 나올 수가 없어요 님들, 진짜로다가. 안 그래요? 그리고 내가 볼 때는 이거 이거 여섯 배 안 먹으니까 그 왼쪽 장갑 잭팟으로 껴주는 게 차라리 나을 것 같아요. 형 제발 좋은 거 뜨길 바랄게. 아유 감사합니다. 형 이마트 브금 틀어달라고요? 아, 알겠어. 와우, 야 동시에 떴는데? 대천사 트가자. 아이 기본이지. 와, 야 근데 여기 사람 왜 이렇게 많냐 얘들아. 얘들아 너희들 그 아우라가 너무 삐까번쩍하단다. 어, 앞이 잘 안 보여요. 아우라를 살짝 그 좀 저퀄리티로 낮춰. 눈뽕이 너무 심해. <laughs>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저 저거 뭐야 저거. 이거 이거 이색 에이펙스 자랑하는 사람 너 음, 누구예요? 자랑 금지. 야 근데 이분 천상물약 세 개 까는 거여가지고 그래도 비 올 때 까는 게 나을 것 같긴 해 얘들아. 동영 혜성 나올 것 같아. 아유 혜성 안 나옵니다. 형 요즘 왜 풋을 안 해? 아 진짜 여러분들 풋을 안 하는 이유 모르시면은 요즘 풋을 안 하시는 겁니다. 풋을 업데이트 안 한지 무려 일 년째. 그러고 하는 말, 풋을 투 나온다. 그래서 풋을 안 하는 겁니다. 형 상남자처럼 노멀 어떠냐고요? 아 나도 노멀에서 까고 싶은데 그 이분이 이게 천상이 세 개여가지고 예, 너무 상남자 아닐까? 그거는? 야 근데 시청자분들 뭘 이렇게 잘 뽑냐? 이색 축하드립니다. Flag 세우다가 혜성 뜰 것 같아. 아니 형 혜성, 어 눈에서 한번 뽑아볼까? Unbounded 나오면은 천상 뜨니까 한번 더 뽑아도 된대 얘들아. 어 야 일단 눈에서 한번 해볼까? 눈 진짜 나쁘지 않은데? 솔직히 저는 개인적으로 비보다 눈 좋거든요? 눈에서 한번 가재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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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가자 얘들아. 아 바로 물약 let's go. 자 천운의 물약 하나 먹어주고 천상의 물약 먹어주고 일반 luck 행운 먹어주고 가자! 따닥.
뭐지? 뭐 왜, 왜 스킵됐지? 아, 이게, 이게 켜져 있었구나. 아, 참, 아, 오케이. 나쁘지 않았어. 얘들아, 그래도 일단 시작 팔십오만 분의 일. 이 정도면은 한 건 했다. 두 번째 go go. 두, 두 번째 가 얘들아. 바로 바로. 아, 얘들아 여기서 다 까도 된다는데? 제발! 아, 마켓! 아, 똑같은 거 연속 두 번 어떡하지? 아, 잠깐만. 쿠야 소크신가 뭔가. 어, 이거 지금 연속 두 번 남았어. 이제 <laughs> 연, 연속으로 뽑기도 어려운데. <laughs> 얘들아, 아직 한 번 남았다. 아직 한 발 남았다. 아직 한 발 남았다. 얘들아, 아직 끝나지 않았다. 아, 미끄럼. 삼중복이면 리얼 손해배상 해야 함. 아, 진짜. 아, 이게 와, 나 진짜. 일단 일단 일단은 점프맵 좀 넘어가고. 아, 야, 이거 왜 떨어지냐 자꾸. <laughs> 아니, 솔직히 삼중복 뜨면 사천오백 로벅스 현질해주자. <laughs> 뭐, 뭔 사천오백 로벅스예요. 자, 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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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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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왜 이렇게 안 되겠다. 부금버프 받으면서 가자. 아! 와, 야, 비 온다, 비 온다, 비 온다, 얘들아. 제발 점프맵, 제발, 제발. <laughs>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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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마지막 거다. 야, 야, 비 온다, 얘들아. 진짜 마지막 거에서 제발 큰 거. 아, 제발, 진짜. 자, 제발 가자, 진짜 여기서 진짜 큰 거 나와야 된다. 아, 톡이야, 너 진짜 간다. 제발. 뭐지? 처음 보는 색깔인데? 나 진짜 처음 보는 색깔인데? 핑크색이야, 얘들아. 우와! <laughs> 와! 부금온. 와! 얘들아, 형 진짜, 형 진짜 큰 거 하나 했다, 진짜. 이거 봐, 이거. 와! 와! 야! 형 주작 쳤지. 어허! 얘들아, 형이잖아. 와! 야, 얘들아, 한 번만 더 보자. 야, 이거 감동, 너무 감동적인데, 얘들아? 아니, 이거, 아니, 나 진짜, 아, 이거 하, 너무 감동적이야. 한 번만 딱 더 볼게요. 야, 이거 진짜 근데 너무 멋있다, 얘들아. 야, 처음 보는 색깔. 누가 보면 이거 혜성인 줄 알 거 아니야, 얘들아. 응, 혜성 아니야. 바로 그냥 약간 핑크 색깔 살짝 보여주면서. 와.
기운
잠깐만요, 님들. 사랑님 바쁘신가? 자랑 한번 해야겠는데 이거 얘들아. 사랑님! 아니 전화 안 받는데 얘들아. 사랑님! 사랑님! 잠깐 잠깐 잠깐. 이거 자랑 무조건 해야 돼 이거 얘들아. 예예 사랑님!
네, 동희님.
저 진짜 기가 막힌 거 뽑았어요.
기가 막힌 거요?
예예예. 예.
어떤 거요, 어떤 거요?
삼천오백만 분의 일.
삼천오백만 분의 일이요?
예예예예.
야, 에테르요?
예예예예. 예.
야, 끝났다.
진짜.
동희님!
예예.
이게 동희님이에요?
누구요?
이게 동희님이에요?
이 지금 하고 있는 거요?
예, 동희님이에요, 이게?
예, 저예요, 저.
와, 진짜요?
예, 저예요.
도, 동희님 계정에서 쓴 거예요?
아니, 제 계정은 아닌데요.
아, <laughs> 아, 동희님 계정은 아니에요?
<laughs> 예, 네. 예, 제 계정은 아닌데, 아, 진짜, 제 뽑아가지고 바로 그냥 자랑하려고 통화 걸었습니다.
네. 아, 동희님.
예.
솔직히, 제가 저번에 십억 분의 일 뽑은 거 아시죠?
무시! 에? 예, 이거, 이거 무시! 이거 무시!
<laughs> 동- 동희님, 삼천오백만 분의 일을 몇 번 곱해야 십억이죠?
예. 아, 그, 그거 픽돌, 픽돌, 픽돌 no no.
아, <laughs> 아이, 픽돌, 픽돌.
그거 어차피 일억 분의 일, 인정? 아, 어차피 일억 분의 일. 요게, 요게, 요거는, 이게 찐!
아, 아이, 아, 인정해주세요.
아니, 사랑님, 십억 분의 일이나 삼천오백만 분의 일이나 비슷해요.
네. 아, 인정, 인정하겠습니다.
<laughs> 아, 근데 이게 멋있지 않아요?
아, 근데 그게 노래에 따라서 바뀌는 거 아시죠, 아우라가?
어, 어, 어디에 따라서요?
노래에 따라서요.
아, 노래에 따라서요? 아우라가 바뀐다고요?
네, 노래를 들으면서 노래가 좀 도입부쯤에 좀 간지나는 노래가 있어요. 그때 아우라도 바뀌어요, 같이.
와, 아우라가 바뀌는 아우라.
그쵸, 그쵸.
이건 진짜 사랑님 패배.
<laughs> 저희 패배인가요?
<laughs> 이건 사랑님이 진 거.
저 오늘 제 우주 놀이기구 깠단 말이에요, 우주 놀이기구.
예, 예.
근데 우주인 줄 알았지만 황혼이었고, 두 번째는 이제 폭풍우 픽돌.
예. 아, 폭풍우 픽돌. 야, 부럽다.
세 번째는 이제 크야 스위트.
야, 부럽다.
<laughs> 부러운 거 맞나요?
<laughs> 네.
<laughs> 네, 동희님도 화이팅 하시고,
또 자랑하실 거 있으면 언제든지 전화 걸어주세요.
네.
아, 얘들아, 어쨌든 기가 막혔다. 이거 시청자분 자 축하드립니다, 진짜.